이화영 증인이 재판에 나와서 이야기했습니다. 연어도 갖고 왔고 술도 갖고 왔어. 그래서 파티도 했고요. 그리고 저에게 이재명에게 보고했다고 이야기하라고 계속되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김성태, 방용철, 그리고 안부수, 이화영, 그리고 쌍방울 임원들, 그리고 거기 박상용 검사도 있으면서 이런 회유와 어, 조작이 있었습니다라고 고발을 했어요. 법정에서 진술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검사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출정 기록을 내놔라. 그래서 일부를 받았어요. 받아서 보니까 자그만치 이화영 전 지사를 백열한 번을 검찰에서 불러냅니다. 그리고 김성태는 백삼십구 번을 불러냅니다. 뭐가 두려워서 말을 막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래서 요구를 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 출정 기록을 다 내놔야 합니다.